자, 봅시다. 유리수 A 값 구하는 거지. 루트 147은?
루트 147?
음.
없습니다.
진짜 없어? 1 더하기 4 더하기 7이 몇이야?
1 더하기 4 더하기 7이요?
음.
1 더하기 4 더하기 7, 11.
응?
아니, 12, 12, 20.
그러니까 3으로 나눠주잖아. 3으로 나눠봐.
4.
왜 틀렸는지 다 알겠.
49잖아. 그럼 되잖아, 그러면.
이거 왜 틀렸는지.
7로 뽑아주잖아. 7 루트 3.
밖으로 빼는 거예요? 밖으로 빼는 게 된다고요? 아, 난 딱 10 이렇게 나왔어요.
이거 왜 틀렸는지 알겠는데요.
언니가 펜죠.
그 다음에 얘는 전개하면 어떻게 돼? 6이지? 그 다음에 10이지? 5루트 3 나와, 안 나와? 16 빼기 2루트 3. 14가 답이 되겠지.